맨유하고 첼시가 되게 중요한 위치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경기 시간은 사월 오일 금요일 네 시 십오 분, 그러니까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이고요. 첼시는 지금 현재 리그 십이 위, 승점 사십 점, 맨유는 리그 육 위, 승점 사십팔 점입니다. 그 첼시가 그래도 다섯 경기에서는 진 적은 없어요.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맨유는 최근 다섯 경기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맨유한테 좀 걱정되는 부분은 가장 최근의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아요. 그리고 양팀 다 경기력이 되게 들락날락 하는데, 그래서 뭔가 정말 승부가 예측이 안 되는 그런 대결일 것 같아요. 부상 명단을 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첼시 선수들 부상 명단을 한 화면에 채우느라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부터 찰로바, 추쿠에메카, 산체스, 리바이 코릴, 포파나, 제임스, 라비아, 은쿤쿠, 우고추, 뭐 이걸로도 팀 하나 뽑죠. 네. 그리고 라비아, 포파나는 첼시 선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나오질 못하니까 참 첼시 상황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맨유의 부상 선수 한번 볼게요. 맨유는 말라시아, 마샬, 루크쇼, 리산마, 에반스. 첼시전에 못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말라시아는 이번 시즌 처음부터 없었고, 마샬도 그때 에버튼전 한번 골 넣더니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루크쇼, 리산마, 에반스, 말라시아 이렇게 네 명이 맨유의 수비 라인이기 때문에 맨유의 수비 라인에 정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특히 맨유가 후방에서 빌드업할 때 왼발잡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텐하흐 빌드업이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루크쇼, 리산마가 시즌 거의 반 이상 없다 보니까 경기력이 더더욱 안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첼시전 불확실한 맨유 선수들 이렇게 두 명인데 바란하고 린델로프. 근데 또 중요한 건 수비 라인이에요. 근데 이제 바란은 좀 애매하다고 하긴 하는데, 바란은 주말에 리버풀전이 있기 때문에 첼시전에서 무리해가면서 안 뛰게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현지 측에서. 그래서 바란도 안 뛰지 않을까. 이 부상 상태를 바탕으로 제가 첼시의 라인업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원톱은 니콜라스 잭슨의 무드릭, 갤러거, 파머가 나올 것 같고, 그 뒤에는 엔조 카이세도, 쿠쿠렐라, 바디아실, 디사시, 귀스토. 이거 사실 저번 게임 라인업이랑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 팀에서 제일 중요한 선수는 파머가 맞는데 무드릭도 폼 올라오고 있고 잭슨도 폼은 올라오고 있다. 근데 득점이 필요하다. 맨유는 골키퍼 오나나에 완비사카, 매가이어, 캄보알라, 달롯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캄보알라가 어린 유스 선수인데 웨스트햄전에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캄보알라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매가이어의 바란을 쓸 수도 있는데 바란은 리버풀전을 위해서 좀 무리 안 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두 자리는 좀 경쟁을 할 것 같아요. 마이누 카세미로, 맥토미니, 마운트 경쟁을 할 것 같은데 그냥 제 생각에는 빨간색이 주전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이누, 맥토미니. 그리고 부페, 래시포드, 호일룬, 가르나초 여기는 변동 없을 것 같고요.
제가 경기에서 좀 지켜볼 포인트를 몇 개 가져왔어요. 첫 번째 경기에서 지켜볼 포인트는 전방 압박 견디기인데요. 이게 십이월 펼쳐진 맨유 첼시 일 차전 경기거든요. 그래서 일 차전에서는 맨유가 전방 압박으로 우위를 되게 많이 가져갔어요. 안토니, 호일룬, 가르나초 이렇게 젊은이 세 명이 강한 압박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산체스의 킥미스가 되게 많이 나왔고 맨유가 그걸로 이득을 얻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맨유는 첼시의 전방 압박에 꽤 잘 대응을 했어요. 그래서 빠져나오는 빈도가 되게 많았고 첼시는 앞쪽에서 전방 압박이 실패하니까 계속 체력을 소진하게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공격진이 공격할 때 힘을 못 쓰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양팀의 전방 압박 이슈가 나올 수 있는데 문제는 양팀의 전방 압박 체계가 그렇게 완벽하진 않아요. 프리미어리그에 있는 선수들이라면 벗겨내려면 벗겨낼 수 있을 정도의 전방 압박이기 때문에 누가 실수하지 않고 잘 벗겨내는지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첼시의 오른쪽 라인은 리그에서도 되게 좋은 수준의 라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파머하고 귀스토. 사실상 첼시 오른쪽이 첼시의 본체인데 아마 완비사카를 왼쪽 수비에 붙이면서 이걸 좀 억제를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완비사카가 프리미어리그 대인 수비 저는 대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파머랑 완비사카랑 최대한 컨택을 하는 걸 좀 줄이고 귀스토가 돌아가는 걸 이용해서 파머는 몸 안 부딪히고 플레이할수록 유리해질 것 같고, 맨유는 이런 상황을 만들기 전에 중원에서 압박하는 게 제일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애초에 파머가 공 잡고 귀스토가 돌 때까지 시간을 안 주는 게 맨유 입장에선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 라인에서 얼마나 첼시는 풀어가느냐, 맨유는 얼마나 틀어막을 수 있느냐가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좀 아이러니하게도 맨유도 그렇고 첼시도 그렇고 그 볼란치들이 되게 과부하를 많이 받고 있어요. 맨유에서 마이누도 맥토미니 부페랑 같이 나오면 맥토미니 부페가 되게 전진성 있는 미드필더기 때문에 마이누가 되게 넓은 공간을 커버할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빌드업 과정에서도 혼자인 경우가 많아요. 카이세도도 마찬가지로 공격 올라갔을 때 센터백 앞라인에서 커버해야 될 공간이 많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얼마나 상대팀에게 부담을 주는지, 반대로 우리 팀은 볼란치들의 과부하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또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이누, 카이세도 유형은 조금 다르지만 이 선수들이 맡아야 될 범위가 크다는 건 되게 공통점인 것 같아요. 양팀의 통계를 가져왔어요. 양팀의 통계를 봤는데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첼시 십팔 승, 맨유 십구 승 이렇게 서로 너무 비슷해서 두 팀 간의 상성이 있다, 요렇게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전체 전적도 중요하지만 최근 전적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리그에서 제가 최근 전적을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 일곱 경기에서 맨유만 두 번 이겼고 첼시는 한 번도 못 이겼어요. 그리고 다섯 번의 무승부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비슷비슷한데 그래서 양팀 다 승리하기 쉬운 매치들은 아닌데 맨유가 살짝 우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번 경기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경기 내용 자체로. 그리고 첼시가 빅식스 팀 상대로 만나면 약팀들이랑 하던 거하고 달리 되게 화끈하게 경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맨유전에서도 나오지 않을 생각이 듭니다.